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이 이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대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네.
위로를 받을 것이요.
위로를 받을 것이요.
온유한 자가 복이 있대요.
온유한 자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땅을 기업으로 받겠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저희 배부를 것이요.
저희 배부를 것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 받습니다.
긍휼히 여김 받겠네.
마음이 청결한 자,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하나님을 볼 것이요.
화평케 하는 자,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네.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천국이 저희 것이라.
천국이 저희 것이라.
아멘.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복을 교회에서도 달라하는 사람은요, 예수님을 우상으로 섬기는 거예요. 잘못 알고 섬기는 거예요. 우리는 적당히 먹고 쓸 것만 있으면 만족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복이 무엇인지 압시다. 긍휼히 여기는 자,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 받겠네.
긍휼히 마음이 청결한 자, 아멘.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하나님을 볼 것이요.
화평케 하는 자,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네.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위하여 핍박받는 자,
천국이 저희 것이라.
천국이
아멘. 여러분, 이런 복을 주님 주세요. 찬양합시다.
내게도 주소서.
아멘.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주세요. 주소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복을 교회 와서도 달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우상으로 섬기는 사람이에요. 우상 숭배하는 거예요. 네, 세상 복이 교회에서 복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분명히 지금 말씀하셨죠? 예, 이대로 우리가 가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요 잘못 믿었네요. 예수 믿고 부자 되고 아주 세상 사람처럼 그렇게 살고 싶었는데 아니네, 용서해 주세요. 우리 죄를 씻으며 회개합시다. 하나님, 이제 말씀대로 내가 믿기를 원합니다. 말씀대로 믿어지게 나를 좀 도와주세요. 이게 복이라고, 이 복을 따라가는 제 믿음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찬양합니다. 우리 252장.